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책인데 그것은 아마 바울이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던 디모데라는 인물에게 좀 개인적인 경험의 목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디모데후서 2장 1장에 시작되는 구절에 보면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내가 편지를 쓴다, 이런 서두, 말하자면 서신의 인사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하게 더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바울 같은 경우에는 그를 따르는 젊은 그리스도인들이 도시마다 또 그가 개척한 교회마다 지금처럼 큰 규모가 있는 건 아니었으니까 아주 많다고 볼 수는 없지만 도시마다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를 만큼 특별히 선생님으로 또 목회자로 바울을 따르고 존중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바울의 서신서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어른이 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어른이 됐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그 어른을 닮고자 하는 혹은 따르는 사람들이 늘 뒤에 있습니다. 어른이 됐다는 건 혼자 떨어져 어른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어른을 따르고자 하는 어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가 어른인가 아닌가를 사실은 볼 수 있는 거죠. 바울은 바울처럼 삶을 살고 싶은 젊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따르고 또 그를 섬기고 그와 함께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영적인 어른, 영적인 리더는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인생 전체를 변화시킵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을 가질 때 체험할 수 있는, 내가 믿음 가운데 있는가 있지 않은가, 내가 과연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고 있지 않은가를 알 수 있는 가장 큰 일종의 시험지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평생도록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왔는데, 내가 이 교회 안에서 평생을 보내왔는데 나의 삶이 과연 가치 있는 삶이었나? 돌아볼 때 한낱 먼지처럼 허무한 삶은 아니었나? 이것들을 볼 수 있는 좋은 점이 바로 그를 따르는 젊은 사람들, 즉 다음 세대가 있는가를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똑같은 상황에서 젊은 목회자를 바울이 그토록 사랑했던 도시, 교회, 개척했던 교회에 남겨두고 그가 좀 교회를 잘 더 목회하기를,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치기를, 교회를 좀 성장시키고 부흥시키고 성도들을 훈련하기를 바랬던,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을 놓아두고 간 것처럼 똑같은 심정으로 사역했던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좀 뭐라고 얘기하나, 디모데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영적으로 일종의 지도, 코칭을 하고 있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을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바울에게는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를 만한 젊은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디모데후서를 읽을 때 주목할 만한 일종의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어떤 관계에 있었나요? 1장 3절에 보면 내가 밤낮으로 간구하는 가운데, 내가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너를 생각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밤낮으로 그를 위해 기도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쉬지 않고 끊임없이 그대를 생각했다. 새 번역에는 기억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어른된 그리스도인이 자녀된 그리스도인에게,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영적으로 미숙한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기도의 양을 채워야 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홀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좋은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평범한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좀 나쁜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태어나서 자기가 독립적으로 내가 스스로 일을 해서 내가 주거를 마련하고 좀 머무를 집이 있고 내가 스스로 일해서 매일 밥 먹을 수 있고 좀 옷 입고 다니면서 사람처럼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30년 혹은 40년 동안 수많은 도움이 있는데 제일 큰 도움은 결국 부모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똑같다는 거죠. 영적으로도 누군가는 육신의 부모 된 것처럼 그가 어른이 된 그리스도인이 될 때까지 영적으로 공급해줘야 합니다. 제일 큰 공급의 파이프라인이 그를 위해 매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점을 보셔야 합니다. 밤낮으로 기도했습니다. 쉬지 않고 내가 기도합니다. 디모데를 위해서 바울이 한 것은 밤낮으로 간구하면서 기도 가운데 그를 생각하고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생각나는 그러한 관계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죠. 기도하며 생각날 때 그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이 있었는가? 3절에 보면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 쪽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누구를 생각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드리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를 생각할 때 마음으로 하나님께 좀 불편해서 화를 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매일 새벽 무릎을 꿇어 기도할 때 하나님, 이 귀한 사람을 제게 붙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그가 이렇게 자라나서 이런 일을 감당하는 어른이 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영적인 자녀들을 길러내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보면서 디모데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그의 발전 과정, 성장 과정을 다 봤기 때문에 디모데는 이런 이런 사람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소개합니다. 이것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아주 좋은 선물일 수 있겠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볼 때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그 믿음에 있어서 거짓이 없는 사람이었다. 바울은 이 점을 높이 평가합니다. 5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얘기하죠. 젊지만 아들과 같은 사람이지만 그대의 믿음 가운데 내가 마음에 두고 부러운 점이 있는데 그대의 믿음은 거짓이 없는 믿음입니다. 여러분과 평생 같이 한 목사님이, 여러분과 평생 같이 한 영적인 나의 선배 그리스도인이 여러분을 평가할 때 이런 순전한 평가를 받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 말은 뭘 얘기하나요? 교회 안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믿음 생활하지만 거짓이 있는 믿음이 많다는 것입니다. 거짓이 있는 믿음을 저는 마스크를 쓴 것 같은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믿음 있는 척 행동하고 누가 자기를 평가할 때는 믿음 있는 척 행동하지만 실제로 믿음의 분량은 쥐꼬리만한가. 이것이 거짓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부활절 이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볼 때 디모데는 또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나요? 5절 하반절에 보면 이 믿음은 먼저 너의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와 너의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더니 이제는 너의 속에 있는 줄을 내가 앎이라. 바울은 디모데를 알기 전에 그의 어머니를, 그의 어머니를 알기 전에 그의 어머니의 어머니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할머니를 알고 그 딸을 알고 그 딸의 아들을 알아. 3대째 그의 삶을 알고 그의 믿음을 안다면 그 믿음의 역사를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스토리가 있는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스토리가 없는 믿음은 돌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아서 해가 떠오르면 말라 죽습니다. 뿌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스토리가 있어야 어떤 상황에서도 바람이 불어도 눈이 와도 추위가 와도 더위가 와도 견뎌내서 좋은 때가 왔을 때 다시 꽃을 피우고 열매 맺는 생명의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점을 분명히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6절에 보면 디모데를 향해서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표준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를 일깨워서 그대가 안수할 적에, 그대에게 안수할 적에 그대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불붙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불은 한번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믿음의 불이 여기서 붙었다고 해서 계속되는 게 아닙니다. 한번 붙여진 믿음의 불이 평생 가는 게 아닙니다. 불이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합니다. 디모데가 목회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당하면서 젊은 목회자로 낙심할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디모데는 좀 소심하고 좀 우유부단했던 것 같습니다. 교인들이 속을 썩일 때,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디모데는 목회를 그만둬야 하나? 내가 이 부족함을 가지고 이 목회해야 되나? 이런 흔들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 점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얘기합니다. 너를 이 교회 후임으로 내가 세우고 안수할 때, 목사로 안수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사를, 목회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을 이미 주셨는데 그 주신 것에 다시 불붙게 해서 목회를 제대로 해라. 디모데는 제가 보기에는 여러 번 목회를 안 하겠다고 바울을 찾아갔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때마다 바울은 편지합니다. 사람을 보내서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합니다. 불의 특징은 영원히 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은 불 같은 면이 있는데 불이 잘 타려면 재료가 계속 공급되어야 합니다. 좋은 땔감을 줘야 합니다. 바람에 타면 여러분 아궁이에 불 떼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불이 꺼지기 때문에 바람을 막는 바람막이가 있어야 합니다. 돌봐야 합니다. 잠들면 새벽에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이 꺼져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불 붙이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주일에 나와서, 우리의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에 나와서 불 붙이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불 붙게 하소서, 이 마음을 여러분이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불 꺼진 믿음이 지금 있다면 다시 불 붙는 믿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